지금 2주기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와 홀전자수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2주기 원자를 다 적어보면 이렇게 되고, 홀전자수는 얘가 1개, 얘가 0개. 왜냐면 2s2니까 홀전자수 0개. 이제 하나, 둘, 세 개 되고 2개, 하나, 0이 될 텐데, 그러면 일단 A는 베릴륨 아니면 네온. 근데 만약에 네온이라면 얘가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커야 되는데 지금 F가 더 크기 때문에 A는 네온일 수는 없으니까 무조건 붕소. 그래서 A는 붕소가 되는 거고, 아, 베릴륨이구나. 그러니까 베릴륨이 되는 거고. 그래서 이건 이미 구했고, 얘도 이제 없앨 수 있고, 이제 F는 무조건 질소. 그래서 구했고, 이제 홀전자수가 한 개인 거는 리튬 한 개인 거, 붕소, 그리고 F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, 만약에 F라면 F일 수도 있고 붕소일 수 있고 리튬일 수 있는데, F라면 이 베릴륨보다는 무조건 커야 되는데 베릴륨보다 작기 때문에 틀린 거고, 근데 붕소보다 리튬이, 붕소가 리튬보다는 무조건 이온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얘가 붕소. 그러면 얘가 리튬. 이제 홀전자수가 두 개짜리를 보면, 그래서 이거 구했고, 탄소랑 산소가 있는데 산소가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에 얘가 산소. 이렇게 해서 풀면 된다.